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오, 오, 안녕하세요, 탈모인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은 식인종들을 공중으로 이렇게 솟구치게 만들어서 마치 유에프오에 빨려 올라오듯이 식인종들을 공중으로 납치를 해서 데리고 놀 수 있으면은 굉장히 재미있겠죠? 제가 예전에 특정 영상을 만들다가 이제 그 공중에다 구조물을 띄운 상태로 이렇게 식인종들이랑 놀고 있었는데 이 녀석들이 특정 부분에서 특정 조건 하에 공중으로 이렇게 빨려 올라오듯이 솟구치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원인인지 나름 이것저것 막 분석을 해봤는데 공중에 바닥을 띄우고 그 위에 특정 구조물을 얹으면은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 같다. 그런 결론에 도달을 해서 한번 똑같은 조건을 갖춰본 다음에 과연 식인종들이 위로 빨려 올라오는지 유에프오처럼 납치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결과는 아직 모릅니다. 해봐야지 알겠는데 만약 이게 진짜로 식인종들을 공중으로 납치를 할 수 있으면은 굉장히 재미있게 이 녀석들을 놀려먹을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바로 한번 세팅을 하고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필요한 거는 공중에 바닥을 띄워야 되는데 공중에 바닥을 띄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음, 자, 플랫폼을 이용해 볼게요. 이 위쪽에다가 플랫폼 하나 딱 짓고 그 앞에다가 플랫폼 하나 또 이렇게 같은 비슷한 선상에다가 하나 지어주고 높이가 얼추 비슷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바닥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쭉 연결을 해서 각 지점을 찍은 다음에 다시 처음 시작 지점으로 돌아와서 마무리를 지어야 돼요. 처음 시작한 부분으로 돌아와서 마무리를 지어야지 여기 앞에 지어놨던 플랫폼을 뽀개도 바닥은 남아 있습니다. 반드시 처음 시작점으로 돌아와서 마무리를 지어야지 이게 음, 이렇게 다 뽀개도 공중에 뜬 채로 유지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중간 부분을 딱 이렇게 잘라내주면은 신기하게도 바닥이 이렇게 떠 있게 되죠, 공중에. 이게 다시 두 번째 기준점이 되고, 여기서부터 이제 바닥을 또다시 세팅을 할 건데, 자, 세팅할 때는 잘 모르는데 높이 차이가 좀 있죠? 근데 이게 상관은 없어요. 높이 차이가 너무 크게 나지 않으면은 세팅 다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하단에 플랫폼을 뽀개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닥이 뜬 채로 완성이 됐고, 자, 이 상태에서 기준점이 되어준 요 조그만한 쪼가리 이거 뽀개줘도 됩니다. 이제 이미 여기 바닥이 완성된 시점에서 저거는 이제 존재 의미를 잃었어요. 이게 새로운 기준점이 되었기 때문에 이 상태로 유지가 됩니다. 자, 깔끔하게 옆에를 쳐내가지고 이렇게 바닥을 만들었고요. 자, 이렇게 바닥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이 위에다가 무엇을 얹을 거냐면은, 제가 이제 그때 유심히 살펴본 결과로는 그 걔네들이 빨려 들어온 공간이 바로 요 침대를 얹어 놓은 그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침대를 어, 빼곡히 세팅을 해볼게요. 어, 딱 열 개 정도 놓이겠는데요, 이거? 자, 침대가 딱 열 개. 두 줄 다섯 개씩 해가지고 열 개가 딱 놓였고, 자, 이렇게 <laughs> 만들어 놨습니다. 반응이 없네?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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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올라왔죠? 오, 또 올라왔다, 또 올라왔다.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얘 방금 쪼그려 앉아 있었죠? 오, 또 올라왔다. 자, 이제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이제. <laughs> 지금 제가 바닥을 위에다 띄워놓고 이 위에다가 요 침대, 침대를 세팅을 해놨거든요, 빼곡하게. 그랬더니 이제 얘네들이 피곤해서 잠을 자고 싶어서인지 어쩐지 이 침대에 끌려가지고 공중으로 이렇게 솟아오르는데, 자, 이걸 잘 이용하면은 저렇게 솟아올라가지고 플레이어를 보면은, 자, 플레이어를 보고 똥을 싸고 있죠? 오, 이거는 한번 응용을 해서 음, 함정으로 한번 승화시켜 봐야겠는데, 일단은 지금 바닥에다가 침대를 얹어 놓는 것만으로 이렇게 공중에 띄워놓으면은 저렇게 <laughs> 식인종들이 공중으로 납치가 된다. 자, 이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죠, 지금.
자, 저기서 똥 싸는 자세를 취하면서, 자, 두 마리. 오, 이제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네. <laughs> 어, 공중에다 바닥을 띄워놓기만 해서는 이런 현상이 안 생겼었거든요. 근데 어, 특정 구조물이 이런 현상을 발견, 뭐야, 만들어내는 것 같아가지고 나름 막 분석을 해보다 보니까 딱 그 위치가 침대가 놓인 위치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실험을 해보는 건데, 보다시피 결과는 얘네들을 납치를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렇게요. <laughs> 요렇게 어, 올라와가지고 똥 싸고 있는데, 아무튼 공중에 바닥을 띄워놓고 그 위에 침대를 이렇게 깔아놓으면은 식인종들을 공중으로 납치하는 효과가 있다는 게 증명이 됐네요. <laughs> 자, 이걸 이용해가지고 얘네들을 <laughs> 공중으로 이렇게 납치를 한 다음에, 자, 이 위에다 뭔가 더 꾸며가지고 얘네들을 괴롭힐 수 있는 수단을 만들어 놓으면은 아주 재미있게 식인종들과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응용을 해가지고 어, 자신만의 함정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일단 납치는 성공했어요. 자, 제가 이제 외계인의 기술력까지 자, 구현을 하게 됐습니다. 또 올라와. 오케이. <laughs> 자, 이게 위치상으로 요 바닥에 놓인 부분 바로 아래쪽 그 부분은 지날 때쯤에 이렇게 빨리 올라오는 것 같네요. 그리고 플레이어가 얘네들한테 공격받을 만큼 가까이 가지 않으면은 계속 이렇게 매달린 상태로 똥 싼 자세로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걸 응용해서 한번 식인종들과 재미있게 놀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고요. 감사합니다.